청이도 픽둘라, 곽향도 픽둘라, 에밀리도 픽둘라, 초구는 얘가 지금 유폐옥에서 나왔잖아. 스토리에서 보면은. 그나마 유폐옥 맨 지하? 뭔가 딱히 떠오르는 곳이 없네. 여기 싫다가 안 나오는 거 아니냐고? 그럴 가능성 있어. 차라리 어디 맛 좋은 거리를 가볼까? 아 근데 여긴 또 백로가 좋아하는 곳인데. 나부에 뭐 마라탕집 없습니까? 아니 훠궈집? 아 왔구나. 초구.
방진, 원진, 원항진. 그 다음은 어떻게 배치해야 할까요?
저게 그니까 이거죠. 짜장, 짬뽕, 짬짜면 뭘 먹을까요?
권주를 마다하시는 건가요?
아 이거 근데 보여줄 거면 솔직히 그 아케론, 아이 아케론 넣어주지. 아 참, 어, 에이, 에이 아쉽다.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최근에 너무 아팠어. 최근에 너무 아팠다고. 팔 스택 있습니다. 일단은 십 쌓고 갈게요. 십 깔아놨어. 그래, 오늘만큼은 제발 그 별칭 남캐 잘 먹는 스트리머. 요즘 픽돌 상황이면은 반천 전에 나와야지만은 그나마 평균 내기 아닐까? 이십 가겠습니다. 두더지파 삼십. 아야, 아야, 너 왜 지금 벌써 기대를 해? 아니 말도 안 되는 야 스택이잖아. 야, 얘 양심이 없네. 뭐 삼십에 먹을 생각을 해? 미쳤나봐. 자, 사십. 와! 와! 진, 진짜라고? 아 깜짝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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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공아! 나 순간 멜트 나오는 줄 알았어! 오! 진짜. 아니, 아니 왜? 아니 왜 진짜 남캐 청이도 픽둘라, 곽향도 픽둘라, 에밀리도 픽둘라, 초구는 사십에 처먹는다고? 어 그래도 그래 그래 픽둘 안 한 게 어디냐. 감사하긴 감사한데 한편으로 나 정말 내 삶에 걸린 시가자의 그 축복이야 저주 같은 거 아닐까? 지모신의 그런 거 아닐까? 지모신의 이제 축복 같은 거 아닐까 이거? 이쯤면 비소가 불안하다고요? 나도 비소 비소 때 또 친구랑 가챠 멸망전 할 것 같은데. 하...
아무튼 예, 잘 먹었습니다. 이제 예, 조만간에 나올 가차가 스타레일의 비소, 젠존제 제인도, 그리고 원신의 말란이거든요. 조졌다. 자, 일단 후딱 올려볼까요?
아직 매운맛이 부족해요. 더 맵고 더 얼얼해야 합니다.
나 왜 초구의 이 대사가 갑자기 마음에 탁 찍히지? 아직 가차의 매운맛이 부족해요. 당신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.
아직 매운맛이 부족해요.